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날씨가 무척 덥죠. 지금 삼복기겠는데 복중이라 저도 좀 옷을 간편하게 입었습니다. 요즘 유튜브 댓글이나 카톡에서 보면은 천박한 언어를 사용하는 우리 전우들이 많이 보여요. 그런데 그게 어디서 원인이 생겼냐고 생각하니까 뭐 유튜브에 우리 장교 출신 선배님께서 욕을 어떻게 그렇게 심하게 하신지 좀 심하다 했는데 우리 전우들도 물들었나 봐요. 전부 욕들 그냥 입에 붙었어요. 그냥 그렇게 나이가 70이 넘어 80이 다 된 사람들이 매일 욕을 하고 창피하지도 않습니까? <laughs> 나 창피해가지고 죽겠어요. 아주 그냥. 카톡에도 보면은 막, 응? 그 수준 낮은 그 욕지거리들 말이지, 뭐, 서로 잘난 척하고, 응? 댓글하고 하는 거는 뭐 늙어가지고 뭐 힘도 없으면서 말이야. 그냥 입만 살아가지고 왜들 그러세요? 응? 그게 얼마만큼 나쁜 일인지를 여러분 잘 모르시나 본데, 우리 전우 사이를 파괴하는 겁니다. 그게. 전우들 간에 서로 불신을 조장하고 서로 싸움을 하고 쌈박질하고 욕하고 이러면은 단합이 안 돼, 단결이 안 돼요. 응? 단결이 돼가지고 한마음 한뜻으로 이렇게 같이 힘을 합쳐서 우리가 집중을 해도 될까 말까 한 이런 크나큰 목표를 앞두고, 이게 뭐 내부 분열입니까? 이게 내부 책도입니까? 이게 무슨 무슨 첩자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 겁니까? 이게 왜 이러들 이러세요? 아주 그 불순분자들이 들어와서 이 조직을 깨려고 일부러 노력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특히 우리 전후방송에도 보면 한두 사람이 아주 조직을 아주 망가뜨리는 사람이 있어요. 응? 전후방송을 망가뜨리는 게 아니고 우리 전우들의 그 희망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전우들의 희망을, 꿈을 깨뜨리는 거예요. 하거나 말거나 내가 하면 될 거 아니냐 그러지만은 집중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결집력이 떨어지잖아요. 응집력이 안 되잖아요. 전우들 자꾸 분산시키잖아요. 그 뭐 많이 모였던 전우들을 전부 분산시켜 놓고, 참 그 저질 같은 사람들 보면은 행편없는 놈들 말이야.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 나도. 그런 사람들은 좀 빠져주세요. 빨리 돌아가시거나 차라리. 응? 조직을 위해서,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제발 부탁합니다. 헛소리들 하지 마세요. 이게 우리가 아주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 당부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안 되면은 큰 일을 못 합니다. 우리 전우들이 단합되지 못하면 집중이 안 돼요, 일이. 집중을 해서 응집을 해서 결집을 해도 될까 말까 한 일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 있으면 같이 동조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고 옆에서 그런데 일을 막는 방법은 전우들이 그를 제지를 해야 돼요. 전우들이 그 하나를 둘을 셋을 불과 5명도 안 돼요. 3명도 안 되고 2명도 안 돼요. 한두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우리 34만 전우 사회를 완전히 망가뜨리는 거예요. 장교 출신 1명, 사병 출신 한 2명, 에? 그 사람들이 우리 조직을 완전히 지금 뭐 깨부수 망가뜨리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불순분자예요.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 보거든 가차없이 혼을 내주시고 절대 동조하시면 안 됩니다. 깨부숴주세요. 그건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전우 여러분들 참 너무 어리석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그걸 이용해 가지고 사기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도 물론 뭐 돈 10,000원씩 의뢰비를 받는 사람 몇십 명 있어요. 100명도 안 돼요. 뭐 50명도 안 되는데 그거 내가 유튜브 운영하고 하다 보니까 좀 경비가 필요해서 내가 조금 받았어요. 근데 전우들을 전우방송 아니라도 유튜브 하면 좀 받을 수 있어요. 그 정도는. 그러나 그거하고 달리 뭐 100만 원을 받는다 해서 30만 원을 소송 비용이라 해가지고 받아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러세요? <laughs> 정말 그 어리석은 우리 전우들 말이야. 그거 돈을 그렇게 큰 돈들 부자들 많은가 봐요. 나는 어려운 전우들이라고 생각하고 참 그 돈 걷는 거, 돈 많은 걷는 것도 굉장히 그 부담 갖고 마음 아프고 그렇게 참 내가 도와드리지는 못할 망정이 내가 받아야 되나 양심 가책을 받으면서 받다 보니까 뭐 100만 원씩 막 30만 원씩 막 갖다 바치는 거 보고 놀랬어요. 야, 그런데 그건 좋아요. 뭐 소송해서 돈 받는다 그러니까 받을 수 있겠다 하는 뭐 희망을 갖고 뭐 하는 건 좋은데 그 100% 사기 아니면은 그거 뭐 기만이지.
사기란 거는 원래 결과가 나와야 알기 때문에 사기로 고소하기가 쉽질 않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우리가 뭐 고엽제 뭐 소송하는데 100만 원을 받는다, 30만 원을 받는다. 좋아요. 좋아요가 아니지. 그 받으면 안 돼요. 그 줘도 안 되고. 왜? 최소한도 뭐 변호사법 위반 이런 거는 뭐 얼마 걸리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마음 놓고 지금 나 영창 갈 생각하고 영창 가지도 않아. 끝까지 벌금 좀 물고 이러니까 지금 마음 놓고 사기 행각을 벌리는데, 자, 소송을 하려 그러면은 변호사를 먼저 선임하고, 변호사 선임을 해가지고 변호사 통장으로 돈이 들어가야 되고, 지금 개인 통장으로 돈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그 소송을 하려면은 소송에 대한 그 준비서면이 먼저 준비가 돼 가지고 준비서면을 공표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소송을 하려고 그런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여기 참여해달라. 그렇게 해야 하는 게 정상인데 준비서면도 없어요. 뭐 무슨 내용을 하겠다는 얘기도 없고 그냥 제목만 가지고 전우들한테 뭐 붕붕 떠가지고 뭐 행복을 누릴 것인가, 뭐 몇십억을 받을 수 있다, 뭐 이러면서 막 선동하는 선전하는 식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금방 될 것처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응? 이게 받아요. 근데다가 받으려 그러면 또 그래, 그럼 개인적으로 돈을 개인 통장에서 돈을 받는데 그것도 법인 통장도 아니고 이 개인 통장에 돈을 받으려면은 뭐 계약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계약서를 써가지고 서로 이러이러한 계약을 이행한다, 뭐 또는 뭐 위반 시는 뭐 위약금을 지불한다, 뭐 이런 그 계약서가 있어야 되는데 계약서도 없이 뭐 계약 내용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돈을 <laughs> 통장에, 개인 통장에다 막 집어넣어요. 그러면 개인 통장에 그 돈 넣은 거를 어떻게 받아냅니까? 한번 들어가면 못 받아요. 응? 그 100만 원씩 넣어서 뭐 이제 받으려면 소송 거래해 받는데 소송비가 100만 원 더 들어갑니다. 못 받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 마음 놓고 받는 거예요. 어? 벌써 뭐 77명이 받았다는데 77명이면 7,700만 원. 이 거액을 지금 뭐 순식간에 챙긴 거예요. 한 달도 안 돼가지고. 그리고 또 뭐 10,000명을 모집한다는데 10,000명을 모집하면 그 100억이에요. 돈이 100억. 저 개인 통장에 100억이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그걸 변호사한테 갖다 주겠습니까? 변호사 갖다 줄 사람 아니죠. 그 사람 절대 변호사한테 100억씩 갖다 줄 사람 아닙니다. 예? 그래서 한 10억이나 뭐 주고 하는 척 하겠지. 그럼 뭐 그냥 90억 먹었다. 그거 어떡할 거예요?
방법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당하는 거예요. 여기 뭐 소송을 개인별로 할 수 있어. 집단으로도 안 돼요, 그거는. 집단 소송하려면 명단은, 예? 지가 가지고 있는데 우리 전우들은 명단도 없어요. 그거. 77명 명단도 없잖아요. 누구누구인지도 모르잖아요, 지금. 누구누구인지 발표도 안 하잖아요. 계약서도 없잖아요. 77명밖에 안 되는지 770명 된 건지 모르잖아요. 어떻게 알아요? 그 알려면 또 법적으로 소송을 해도 뭐 알 권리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무슨 개인정보 이래가지고 또 안 가르쳐줘요. 세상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전우들은 아주 만만해. 응? 나이가 70이 넘어도 80이 다 돼도 순진해. 세상 물정을 몰라. 그게 아주 그 사람의 밥이야, 여러분들은. 응? 마음 놓고 치는 거야. 제발 속지 마세요. 절대 100% 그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잘 될 것 같으면 미국에 있는 우리 전우들이 소송해가지고 받아내지. 미국에 있는 우리 전우들은 바보입니까? 그리고 그런 것이 있다 그러면 그렇게 확실한 게 있다면 우리나라 대형 로펌 법무법인들 서로 덤비들 거예요. 서로 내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 그리고 100만 원씩 받지도 않아요. 10,000원씩만 내라. 10,000원씩 해가지고 등록만 해라. 누구든지. 그러면은 승소할 자신이 100% 있으면은 내가 10%만, 90% 있으면 20%만, 80% 있으면 70%, 60% 있으면은 30%만. 나한테 뭐, 승소하면 내가 달라. 이렇게 해야 정상이지. 재판도 하기 전에 돈부터 뭐 100억씩 걷어요. 그 황당한 얘기에 속아 넘어간 우리 전우들을 바보라고 해야지 누가 뭐 어떻게 할 겁니까? 방법 없잖아요. 속는 사람이 바보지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참 안타까워요 정말. 그거까지 이건 뭐 너무 내가 참 답답해서 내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고, 제 본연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제 본연의 이야기는 꺼내지도 않았는데 지금 시작부터 열받았네요. 제가 이번에 그 월요일날 천안 삼거리 휴게소 상행선 집회를 2차 집회를 했죠. 뭐 사람들은 서너 명밖에 안 왔어요. 안 왔는데 아주 알찬 집회였습니다. 거기 꼭 이제 필요한 사람들, 필수요원들 다 왔고, 앞으로 우리가 뭐 연습이니까 우리 전우들도 다 아니까, 뭐 날씨가 또 중복날이어서 그날 날씨가 더워가지고 더운 날씨가 이래서 뭐 우리가 행사를 그렇게 크게 안 한다. 계속 알렸기 때문에 건강에도 지장이 있고 하니까 뭐 멀리 부산 사람 온다는 거 오지 말라 그러고 다 말렸어요. 너무 멀다. 그래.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했는데 뭐 하는 거는 좋아. 근데 지금 문제는 2차까지 이제 해보니까 자신감이 좀 생겼어. 아, 이거 이제 현장 답사 1, 2차는 현장 답사 집회예요. 사실은 뭐 집회라기보다 현장 공부, 현장 답사, 현장의 그 상황을 파악하는 사전 답사 형식이었다. 근데 사전 답사에 완전히 성공했어요. 그래서 상세한 얘기는 별도로 이제 우리가 세미나를 통해서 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3차 집회, 4차 집회, 우리가 그 천안상거리 살라는 거는 너무 멀기도 하지만 교통도 불편하고 또 이 날씨도 덥고 여러 가지로 보니까 그 좀 전우들한테 피해라 할까 뭐랄까 전우들을 어렵게 만드는 것 같아서 쉽게 하기 위해서 좀 3차, 4차는 천안상거리에서 하지 않고 우리가 어디 전철역 가까운데 어디서 또 특히 여름 한여름이니까 우리 이제 지금 모인 사람들만 해도 한 5, 60명 넘으니까 이 사람들만 해가지고 우리가 단합대회를 먼저 한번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사람 5, 60명만 해도 충분하다. 이제 더 이제 물론 뭐 전우들이 이제 대폭 나와야 되죠. 결정적인 때는. 그러나 사전 연습, 사전 준비, 사전 훈련 여기는 5, 60명이면 충분해요. 이게 이제 총 걸기 할 때는 우리 전우들이 다 나올 거 아니에요. 그때는 몇만 명 나오겠죠. 그 뭐 한 번에 끝장내는 거지 뭐. 그러나 그 끝장내기 전에 우리는 사전에 준비를 완벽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죠. 합법적이고 합리적이고 신사적으로. 그 누구는 뭐 고속도로 가서 뭐 집회하다가 뭐 영창 가는 뭐 처벌받고 뭐 이런다고 헛소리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어떻게 하는지 방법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 유튜브를 보지도 않은 사람이 하는 소리야. 우리 유튜브는 법을 어기지 않습니다. 아주 그 천안상거리 압류하는 그 고속도로 압류하는 방법은 아주 합법적이고 합리적이고 신사적으로 압류할 겁니다. 만약에 그에 대해서 뭐 처벌 받는다, 벌금 받는다 하면 전우방송 제가 대표가 책임지겠습니다. 제가 뭐 영창 가려면 가고 벌금 내라면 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잘못을 하고 하질 않습니다. 법을 위반하지 않을 겁니다. 뭐 잘못돼가지고 벌금 내라면 벌금 내면 되는 거고, 무슨 뭐 그까지 그 겁나서 뭘 못하면 그것도 못하면 목숨도 바치는 사나이들이 그까지 그 벌금 뭐 그까지 그 영창, 예? 그게 무서워서 큰 일을 못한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과격하게 하지 않습니다. 아주 합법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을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지금 사전에 연습하고 연구하고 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번 여름엔 덥기 때문에 7, 8월에 연습을 끝내야 돼요. 그래서 7, 8, 7월, 8월 우리가 그 동남경찰서에 집회 신고한 거는 더 이상 뭐 안 나가도 되겠다. 이렇게 해서 동남정보관한테 이제 이건 안 나오겠다 이야기했어요. 안 나오고 그 대신에 우리가 이제 서울 가까운 데서 세미나를 할 거예요. 세미나. 그 세미나도 세미나지만은 우리 고속도로 압류 전우방송 압류팀의 단합대회를 할 거예요. 이게 시원한 계곡 같은데, 그런데 앉아서 아주 서로 우정도 돈독히 하고 또 전우애도 기르고 서로 간에 이 안면도 넓히고 서로 간에 같이 교류도 하고 이렇게 해서 아주 좋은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다음 주는 월요일 날을 이제 하려고 보니까 월요일 날은 그 유원지도 거의 다 놀더라고요. 오늘 내가 아침에 처인CC 우리 체력단련장 거기서 이제 라운딩 운동을 하고 나오면서 그 골짜기가 아주 좋아요. 처인시 우리 저 여러분들 그 내비게이션 쳐보면 신원CC 신원골프장이라고, 신원골프장하고 처인골프장하고 그 사이에 있는 건데 신원골프장 들어가는 입구에 있어요. 신원골프장 쳐서 오면은 바로 그 들어가는 입구에서 30m만 더 지나가면 바로 그쪽에 맘꽃이라는 그 식당이 있는데 제가 별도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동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다음 주 화요일 날, 그러니까 29일이 아니고 30날 거기서 우리가 세미나 겸 단합대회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가 지난 1차 때 모였던 인원하고 2차 때 모였던 인원들 중에서 핵심 요원들 뭐 꼭 다 안 오셔도 돼요. 그리고 핵심 요원들, 그리고 안 오신 관심 있으신 분들, 참고하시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은 제가 여기에 주소하고 명함하고 이런 거 다 올리겠습니다. 올리면은 차를 가지고 계신 분은 직접 그리고 오시면 되고 가깝습니다. 용인시청에서 지하철 용인시청역에서 한 5, 6km, 7, 8, 10km도 안 돼요. 10분 내지 뭐 15분 정도 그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오시는 분들은 우리가 그 25인승 버스를 여기 용인시청역 1번 출구 나오면 25인승 버스를 제가 버스도 올리겠습니다. 우리 신철균 전우가 버스하고 택시를 하시는데 25인승 버스를 여러분들은 무료로 봉사로 하시겠다. 우리 행사가 끝날 때까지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기 뭐 우리 구로의 한병철 전우라고 또 12인승 승합을 계속 지원해 주겠다 했었는데 그분은 요즘 건강이 별로 안 좋은지 조금 참여도가 부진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25인승 버스 있으니까, 근데 또 여기 서울 시청역까지 너무 찾아오기가 힘들어요. 저기 기흥역, 분당선 기흥역에서 에버랜드 가는 그 경전철을 갈아타고 용인시청역에서 내려야 되기 때문에 불편해서 아예 분당선 죽전역 1번 출구에 나오면은 죽전역 1번 출구에서 1번 출구에 25인승 버스가 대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다음 주 화요일 날 7월 30날 11시, 오전 11시에 거기서 출발합니다. 출발해 가지고 일단 한 차가 되면은 바로 우리 행사장으로 모시고 오시고, 또 한 차가 안 되면은 용인 경전철 용인시청역 1번 출구 앞에 가서 나머지 몇 분이든지 모시고 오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한 차가 꽉 차면은 오셔서 내려드리고 다시 가가지고 용인 경전철역에는 한 11시 한 20분, 20, 30분 안에 오시면 됩니다. 그럼 30분 안에 오시면은 거기서 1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시청, 용인시청이에요. 용인시청 바로 1번 출구 앞에 버스가 25인승이 대기를 할 겁니다. 그럼 그 차 타고 오시면 또 한 10분 이내에 또 오세요. 그래서 12시 안에 전부 모여가지고 한 1시간 정도 세미나를 하고 식사는 한 1시쯤 해서 하는 걸로. 한정식이 그 KBS, MBC, SBS 뭐 전부 와가지고 거기서 취재도 하고 한 집인데 올려드리겠지만은 뭐 괜찮아요. 한정식 식당이 놓고 장소도 50인실, 25, 26인실, 30인실 뭐 또 여기 야외에서 놀 수 있는 공간도 많고, 그래서 그 우리 행사를 그날 다음 주 화요일 날 할 테니까 많은 전우들의 관심 있는 전우 참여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우리가 앞으로 고속도로 압류 훈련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 하는 것을 연구를 하고 서로 의견을 교환하고 또 우리 친목을 도모하고 전우회를 돈독히 하는 그런 계기를 가졌으면 합니다.
여기가 그 용인의 처인구 여기 맘꽃 식당인데 아주 좋네요. 여기 메뉴도 SBS, MBC, KBS 뭐 왔다가 맘꽃 한정식인데 18,000원 정도면 아주 좋고 45,000원짜리 있지만 10,000원짜리도 있고 골고루 있는데 아주 좋네요. 여기가 안에 방에도 들어가 보니까 26명, 30명, 한 50명 들어갈 수 있는 방까지 골고루 있으니까 여기 처인 골프장 들어가는 입구거든요. 내가 지금 방금 여기 저쪽에서 처인 골프장 운동하고 좀 나오다가 너무 좋아서 좀 잠깐 들렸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용인 시내고 용인시청 전철역에서 한 10km 정도. 우리 25인승 버스가 용인시청역 1번 출구에 대기하고 있다가 여기가 한 10km도 안 됩니다. 이게 한 7, 8, 5, 6km, 7, 8km. 이리 오면은 되겠어요. 한 20분이면 오니까 10분, 20분. 오케이, 여기 한번 희망 신청자 받아보겠습니다.